필승! 안녕하세요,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, 고나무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은 SM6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이제 흰색 펄 색깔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. 이 차량 SM6 2.0 LPG입니다. LPG LE 등급으로 되어 있어서 안에 안마 시트부터 시작해서 등등 여러 가지 옵션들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S링크도 당연히 들어가 있는 매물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성능 all 양호 받은 차량이고요. 딱히 뭐 수리를 한다거나 뭐 중고차를 구매해서 걱정이 된다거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금액대에 LPG 차량 하면 다 렌트 이력 있는 걸로 알고 계시더라고요. 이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앞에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라이트나 이런 것들도 뭐 백화 현상 없고요. 깨짐 현상 없고 굉장히 깔끔합니다. 앞에 범퍼나 본네트나 뭐 돌팀 현상도 그렇게 크지 않고, 일단은 이 디귿자로 들어가 있는 게 제가 처음에 이 차 SM6 처음 봤을 때 저거다 저거다 싶었는데 저한테는 기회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사기에는 제가 또 이제 집이 있다 보니까 SUV가 필요합니다. 저는 네, 아마 없었으면 이거 사지 않았을까요? 하여튼 일단은 아쉬운 차 중에 하나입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좀 아쉬워하는 차 중에 하나인데, 일단 앞에 타이어는 지금 한 80% 이상 남아 있고요. 휠도 이렇게 커팅휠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이쁘게 생활 스크래치 아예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 측면부도 문코가 없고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걱정할 거 없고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숭숭 넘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. 썬팅지도 완벽하고 앞 타이어 80%에 뒷 타이어 80%에다가 휠 상태 생활 스크래치도 없고요. 뒤로 넘어와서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 트렁크도 지금 이렇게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까지 올라가고 있고요. 지금 밑에 치공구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넛형 LPG 가스통이기 때문에 지금 트렁크 끝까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도넛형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, 이렇게 내려주시고 후방 카메라 감지기까지 역시나 너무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체 타이어 그냥 80%니까 더 이상 언급 안 하고요. 스크래치 하나도 없는 휠이니까 더 이상 언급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쪽 측면부 보면은 완벽하네요. 네, 완벽합니다. 제가 1차 확인하고 2차 확인했을 때 놓친 부분 없네요. 굉장히 깔끔한 외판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세요. SM6 때 2만 아닙니까? 또 이 밑에 ambient 쫙 깔리면서 가운데 center fascia S링크 딱 들어가면서 이제 ambient 색깔에 맞는 계기판, 전자계기판도 이렇게 쫙 들어가는, 야, 진짜 이쁩니다. 진짜 외판도 이쁘고 실내도 너무 이쁜데 지금 제 여건이 그런 여건이 아니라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. 너무 아쉬운데 뭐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뭐 삼성에서 더 멋있는 SM6의 신형을 만들어 주겠죠. 하여튼 일단은 옵션 지금 대충 보셨고 안에 들어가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이렇게 내부에 탑승을 했습니다. 일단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시동은 LPG 이제 가스 주입하는 잠깐 한 1.5초 정도, 1.5초 정도 시간이 있다가 시동은 너무 잘 걸리고 있고요. 자, 왼쪽부터 이제 1열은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 2열은 오토 윈도우는 아니지만 작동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. 오토 라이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키를 케이블 타이를 <laughs> 이렇게 엮어 놓으셨네. 네. 이렇게 키도 지금 이거 말고도 하나 더 있습니다. 키도 두 개 들어가 있고 오토 와이퍼 들어가 있고 이제 핸즈프리 기능 블루투스 당연히 이용 가능하고요. 그리고 지금 크루즈 컨트롤까지 다 들어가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위에 이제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2채널 밑으로 들어가면 아, 이 맛이죠. 진짜 이게 너무 너무 이쁩니다. 저는 S링크가 이게 공조기도 이렇게 터치감으로 너무 이쁘게 들어가 있고, 이 ambient 색깔이랑 전체적으로 계기판도 다 색깔 바꿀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제가 여기 있는 기능을 다 알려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뭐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 안마 시트 등등 에어컨 등등 다 들어가 있으니까 천천히 앉아서 공부해 보시면 됩니다. 터치감이나 이런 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혀 문제 없으니까 이용해 주시면 되고요. 지금 공조기 상태, 지금 에어컨 가장 강하게 틀어놨습니다. 이게 보시면은 공조기인데 에어컨 이렇게 틀어놨는데 너무 시원한 바람 잘 나와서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밑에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에코 모드도 가능합니다. 연식 키로수가 좋아서 그런지 너무 깔끔합니다. 미션은 그냥 아예 안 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이 차량 미션이나 엔진 걱정은 아예 안 하셔도 되고요. 밑에 조그 셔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앉아서도 이제 순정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돌리고 있는데 하얀 색깔 움직이는 거 보이나요? 네, 이렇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엔 좀 미숙합니다. 처음엔 미숙한데 쓰다 보면 진짜 막 손 빠르게 탁탁탁 움직이면서 예, 자기가 할 건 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speed limit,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말씀드렸던 것처럼 들어가 있고요. 뭐 안에 청결도는 냄새도 지금 향도 너무 지금 좋고요. 자, 내부 청결도는 뭐 담배빵도 없고 담배 냄새도 안 나고 향이 심지어 담배 냄새가 안 나는 게 끝이 아니라 향이 또 좋습니다. 좋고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게 청소해놨고, 여기서 제가 하나 뭐 당연히 말씀드려야 되는 거지만 하나 말씀드리면, 이 핸들 이거 지금 이걸 껴놨는데 이거 아마 벗기면 여기 낀 자국이 남을 겁니다. 네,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, 일단은 낀 상태로 보내드릴 테니까 낀 자국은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이거 벗겨보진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나머지 핸들 부분은 너무 깔끔하고요. 이렇게 만져봤을 때 가죽 까짐이나 까슬까슬한 부분이 단 한 군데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SM6가 이게 또 핸들도 약간 부드러운 D컷 형식으로 만들어 놔갖고 또 이게 이쁘거든요. 제가 사고 싶은 <laughs> 이제 너무 욕심을 부리고 있나요? 네, 하여튼 저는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차량이라 일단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주시고 제 하소연은 제가 집 가서 알아서 하겠습니다. 나가보시죠. 자, 이렇게 밖으로 나왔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엔진 소리 지금 이렇게 들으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고요. 뭐 경고등이나 이런 거 떠 있는 거는 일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미션 상태 좋지, 엔진 상태 좋지, 다 렌트 이력이 있고 키로수가 오버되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고요. 관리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실내 공기도 너무, 냄새도 너무 좋아서 이 차량 제가 사고 싶어갖고 막 눈물이 날 것 같은데, 예, 아쉽게도 지금은 제가 살 타이밍은 제가 승용차를 탈 타이밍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쉬운 대로 구독자분들이라도 제가 만약에 살 수 있는 조건이 되면 그때 또 좋은 게 나오겠죠. 기다려 봐야죠. 근데 지금은 이 차량이 너무 좋아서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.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을 주시고요. 전국 탁송 전액 할부 전부 다 도움 드릴 테니까 마음에만 드시면 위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모터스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. 필승!